안녕하세요. 풍양중 2학년 친구들. 자, 오늘 1강 조선의 건국과 통치 질서의 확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5명의 조선의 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태조, 태종, 세종, 세조, 성종 이렇게 볼 겁니다. 요 5명의 왕들이 조선이라는 새로운 국가를 어떻게 정비해 갔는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왕은 태조예요, 여러분. 태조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했죠. 여러분 지난번 복습 내용을 들어서 알겠지만 위화도 회군을 통해서 정권 장악하고 1392년에 공양왕을 이어서 즉위했어요. 자, 국호를 조선으로 고쳤고요. 그 다음에 수도를 개경에서 한양으로 옮기기 위한 준비를 시작했다. 이런 조선으로 고친 건 고조선을 이어받았다는 거 아실 거고요. 그 다음에 개경에서 한양으로 옮기려고 한 거는 여러분 당연한 거예요. 어쨌든 성공했으니까 조선이 됐지만 이성계는 반란 일으킨 거잖아. 그쵸? 근데 개경은 고려의 원래 수도죠. 그러니까 기존 고려를 지지했던 사람들도 분명히 남아있는 곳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새로운 곳으로 국가의 수도로 옮길 필요가 있었다. 그래서 준비를 했고요. 근데 그런 과정에서 이 태조의 아들들 사이에서 왕위 계승 분쟁이 엄청 발생해요. 이 왕자의 난이라는 게 그건데, 이 여기 중심 인물은 이방원이라는 인물이에요. 이방원은 태조의 다섯째 아들인데, 이 사람이 사실 정몽주도 죽이고 조선 건국에 굉장히 큰 영향력을 미쳤죠. 근데 건국하자마자 정도전 같은 사람들이 이제 왕권도 왕권이지만 신권과의 조화를 강조하면서 이방원 같은 인물을 좀 배제하려고 막 견제하려고 하거든요. 이 과정에서 이방원이 정도전을 제거하는 제1차 왕자의 난을 일으키죠. 정도전하고 다른 또 총애받는 아들이 있었거든. 그 아들을 제거하는 1차 왕자의 난을 일으키고, 지금 여기 화면이 좀 잘못 나와 있어요. 그 1차 왕자의 난이 일어나니까 태조가 그런 아들들의 행태에 좀 뭐랄까요, 마음이 상해가지고 왕위에서 물러나고 대신 둘째 아들인 방과에게 양위를 하죠. 자, 그 사람이 바로 정종이에요. 근데 정종은 사실 좀 뭐랄까 이방원의 허수아비 같은 그런 상황이었다고 보시면 돼요. 어차피 왕위는 이방원한테 가게 되어 있었어요, 당시에. 그러니까 정종은 별로 왕의 욕심이 없었는데 상황상 좀 이방원한테 떠밀려서 즉위를 하게 된 거야. 이방원이 바로 즉위를 하지 않은 건 좀 뭐랄까 정도전까지 죽였는데 바로 즉위를 하면 너무 권력욕만 있는 그런 인물로 보일 수 있어서 좀 숨 고르기를 한 거죠. 그렇죠? 자, 이어서 봅시다. 그래서 참고로 이때는 여러분 한양천도를 완수하지 못했어요. 완수하지 못했고 태종 이방원이 즉위하고 나서 한양천도를 마무리하죠. 자, 이어서 봅시다.
자, 태종이에요. 여러분, 태종은 무엇보다 강조했던 게 이런 왕권 강화 정책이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태종은 왕권을 어떻게 하면 강화할 수 있을까? 그걸 많이 고민했던 왕이에요. 자, 이 사람은 일단 사병이라는 걸 혁파는 없앤다는 거야. 사병을 없앤다. 이 사병은 무엇이냐? 병은 군대를 얘기하는 거야. 사는 뭐야? 여러분, 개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개인적인 군대를 없앤다. 개인 군대. 개인 군대가 있으면 뭐가 문제야, 여러분? 당연히 왕권을 위협할 수 있잖아요. 태종 역시 사병을 가지고 왕자의 난 같은 걸 일으켰던 거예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도 그 문제점을 아니까 사병 혁파를 단행했고요. 다음에 호패법이라는 것이 실시해요. 호패법. 자, 호패법이 무엇이냐? 여러분, 호패라는 거 들어본 적 있을걸? 호패. 보세요. 이게 호패죠, 여러분. 자, 호패는 여러분 알다시피 뭐랄까, 지금으로 치면 주민등록증 같은 거예요. 여러분, 이런 주민등록증 같은 호패를 만들어라 라고 한 이유는 뭐냐면, 무엇보다 어떤 세금 문제가 가장 크겠죠. 세금에는 여러분 뭐 좀 이렇게 농사 짓고 거기서 수확물을 걷어서 내는 세금도 있고요. 그 다음에 당시 군대도 세금이었죠. 군대 가는 것도. 자, 그런 거 때문에 각 지역에 어떤 사람들이 사는지 파악할 필요가 있었고, 그런 목적에서 호패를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거 태종이 했던 거고요. 자, 이어서 보시면 육조 직계제라는 걸 또 시행한다고 하죠, 태종이. 자, 그럼 이거는 좀 어려울 수 있어. 잘 봐봐. 자, 육조 직계제가 무엇인가? 자, 여러분 나중에 우리가 정치 체제를 또 탐구하게 될 텐데, 일단 미리 보면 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왕이 명령을 내렸을 때 뭔가 시행하는 부서가 필요하지. 그게 바로 육조예요. 그래서 육조에는 6가지 부서가 또 있어. 그래서 육조인데, 자, 왕이 직접 명령을 내리는 거고, 육조에서도 어떤 일을 한 다음에 왕한테 직접 보고하는 방식이 육조 직계제라는 방식이라는 거 아시면 돼요. 자, 근데 반면에 육조 직계제가 있다면 반대의 상황도 있어요. 자, 일단 육조 직계제는 이런 거야. 보시면 아시겠죠? 중간에 원래 의정부가 있어야 되거든요. 의정부에 대해서는 또 우리 조선시대 정치기구 설명할 때 얘기하겠지만, 왕을 보좌하는 어떤 정책 심의기구 같은 데야. 근데 태종은 이 의정부의 간섭이 싫었기 때문에 육조한테 직접 명령 내리고 그 육조에서 바로 보고를 받고 뭐 그런 식으로 정치 운영을 한 거죠. 자, 근데 미리 얘기하면 의정부 서사제라는 것도 있어, 여러분. 이거는 주로 어떤 왕 때냐면 세종 같을 때, 세종이 다스릴 때 주로 의정부 서사제 같은 걸 하죠. 그러니까 좀 더 왕권도 중요하지만 신권과의 조화를 강조할 때 이런 의정부 서사제라는 걸 해요. 자, 이 의정부 서사제라는 게 무엇인가? 여기 본 것처럼 중간에 의정부가 있죠. 의정부가 있고 왕이 명령 내리면 왕의 명령을 이렇게 걸러서 이제 육조한테 실행을 맡기고요. 또 육조에서 어떤 걸 보고를 하면 의정부에서 심의를 해서 왕한테 보고하는 그런 체제가 의정부 서사제라는 거예요. 좀 더 왕권과 신권의 조화를 강조하는 거죠. 자, 근데 어쨌든 태종 때는 육조 직계제였다라는 거 아시면 되고요. 자, 세종 시기로 갈게요. 자, 1418년부터 1450년 다스린 이 세종. 여러분 세종은 여러분 이미 알겠지만 워낙 문화적으로 큰 발전을 이룩한 왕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집현전 많이 들어봤죠? 집현전 설치해서 학문 연구 기반을 마련한 그런 왕이었죠, 여러분. 자, 그리고 그걸 토대로 해서 여러분 이때 만들었던 게 굉장히 많죠. 여기 나온 것처럼 훈민정음, 한글, 그 다음에 측우기, 뭐 그 다음에 앙부일구라든가 뭐 자격루, 뭐 등등등 많아요. 자, 이거는 사실 이제 이번 2학기 맨 마지막 강의쯤에 문화사를 좀 묶어서 할 때 그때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할 거니까 지금은 좀 가볍게 넘어갈게요. 여러분 교과서가 있는 친구들은 교과서 153쪽을 한번 보시고요. 세종의 업적 중에는 교과서 153쪽에 나온 것처럼 이렇게 문화적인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어떤 뭐랄까 영토 확장도 했다는 거 여러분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남쪽으로는 왜구를 소탕하고요. 북쪽으로는 뭐 사군육진이라고 해서 좀 더 북방 영토를 확장하죠. 여진족 몰아내고 이런 그거는 교과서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조예요. 여러분 사실 이 세조 전에 왕이 두 명 있는 거 아시죠? 세종 다음에 문종이 있었고요. 문종 다음에 단종이 있었죠. 여러분 그 다음에 세조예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세종의 아들인 문종은 몸이 약했어요. 그래서 일찍 죽었죠. 그래서 그 아들인 단종이 왕을 잇는데 문종이 너무 젊을 때 죽어가지고 단종이 어렸어요. 자, 그때 세조는 단종과 어떤 관계냐면 약간 삼촌 같은 관계죠. 자, 세조는 삼촌이었는데 왕위에 욕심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 당시에 수양대군이었죠. 그래서 단종이 어리니까 주변에 대신들이 보좌해서 정치를 했는데 세조는 그들을 제거하고 왕위를 차지하죠. 그게 여러분 그 유명한 계유정난이죠. 영화 그 뭐였죠? 관상? 관상 본 친구들은 알 거예요. 자, 봅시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것처럼 세조는 계유정난 일으켜가지고 대신들 제거하고 권력을 장악했죠. 그래서 단종으로부터 양위를 받아서 즉위했고요. 자, 이 사람도 아무래도 대신들하고 같이 정치하기보다는 왕이 어떤 권력을 독점하는 왕권 강화 정책을 굉장히 중시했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육조직계제를 마찬가지 태종처럼 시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직전법이라는 걸 시행한다. 여러분 이거는 나중에 심화 강의 때 한번 얘기를 하겠지만 이건 관리들한테 대가를 주는 건데, 원래는 여러분 그 아시죠? 수조권이라고 해서 관리들한테 어떤 땅에서 농민들이 이렇게 농사를 지으면 거기서 일부 생산된 거를 이렇게 걷어갈 수 있는 권리를 줬었거든요. 근데 그게 처음에는 과전법이라는 이름으로 시행이 됐었어요. 과전법. 근데 이 과전법의 문제는 뭐냐면 이 수조권을 일부 관리들이 자기 자녀들한테 세습시키는 그런 문제점, 그런 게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관리로 일하다가 은퇴를 했는데도 이 수조권을 여전히 갖고 있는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야. 자, 이러니까 새롭게 관리가 된 사람들한테 수조권을 줄 수가 없죠. 그래서 과전법을 개혁해서 현직 관리한테만, 그러니까 지금 일하고 있는 관리한테만, 관리에게만 이 수조권을 부여하는 제도인 직전법을 시행했다. 그래서 약간 경제적인 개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집현전을 폐지했어요. 여러분 집현전 폐지한 건 뭐 대충 아시겠죠? 그러니까 세종은 집현전 만들어서 뭐 신하들하고 경연이라고 해가지고 같이 신하들한테 배우기도 하고 또 뭐 왕이 어떤 부분에서 가르치기도 하고 하면서 서로 학문을 막 공부하고 막 그랬는데, 세조는 그런 것 자체가 왕권에 그렇게 큰 기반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왕의 권위, 독점적인 권위를 중시했기 때문에 신하들하고 뭔가 이렇게 논의하고 이런 걸 싫어했던 거야. 그래서 집현전을 폐지했죠. 자, 이어서 갑시다. 자, 마지막 성종이에요. 자, 성종 시기쯤 가면 우리가 대체로 이때쯤 가면 통치 질서가 좀 확립이 된다라고 평가를 하죠. 자, 왜 그러냐면 뭐 이런 걸 하기 때문에 무엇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성종 시기에 경국대전이라는 걸 편찬을 한다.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이게 그러니까 곧 이어서 쌤이 설명하겠지만 헌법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국가가 만들어졌죠. 그러면 제대로 운영되려면 뭔가 법이 필요하겠죠. 조선시대 헌법이 바로 경국대전 같은 거다. 그러니까 조선시대의 어떤 왕의 통치 규범, 어떤 정치제도, 지방제도, 군사제도 이런 게 모든 게 다 경국대전에 규정이 되어 있는 거죠. 자, 이게 세조 시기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해서 이 성종 시기에 완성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 한 가지 이게 다음 강의에서 중요한 개념인데 훈구와 사림이라는 개념이 나오죠. 자, 훈구파는 그 여러분 급진파 사대부에다가 더 나아가서 세조 때 세조를 도와서 계유정난 때 공을 세운 사람들이 있어요. 자, 그들을 훈구파라고 해요. 약간 기득권 계층 같은 거죠. 자, 사림파는 조선 건국 때 밀려났던 온건파 사대부 기억나요? 온건파? 정몽주 일파들 있죠? 자, 그들이에요. 자, 그래서 성종은 이 기득권, 이제 조선 건국이나 또는 이제 세조의 어떤 왕위 찬탈을 도왔던 그 기득권 고위 관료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그동안 지방으로 밀려났던 온건파 사대부, 이 사림 세력을 중앙 정계에 등용을 하죠. 그래서 이걸 계기로 이제 점점 그 이후에 훈구 대 사림의 어떤 갈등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걸 사화라고 하죠.
사화는 2강의 주제가 될 거예요. 아, 3강 정도가 될 수 있겠다. 어쨌든 자, 지금 여기서 좀 더 볼 거는 경국대전에 대한 거예요. 자, 경국대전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자, 요거처럼 여기 그림처럼 자, 조선왕조의 새로운 정치로 생활이 많이 달라졌다. 그래서 그러니까 어떤 관리들을 뽑을 때도 그렇고 그 뽑은 관리가 지방을 통치할 때도 그렇고 법에 따라서 통치를 해야겠죠. 그게 바로 경국대전인 거야. 이런 법전. 자, 봅시다. 그래서 세조 때 편찬 시작해서 성종 때 완성이 됐죠. 네. 그래서 법을 만들어서 백성들을 체계적으로 다스리기 위한 것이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기 교과서에 지금 좀 빠르게 한번 봤어요. 152쪽부터 뭐 쭉 봐서 150 지금 4쪽, 154쪽까지 좀 본 거고요. 선생님하고 2강 때는 좀 조선시대에 155쪽에 어떤 정치제도, 그 다음에 중간에 조금 생략했던 외교, 그러니까 외교 관계 있죠. 그런 것도 조금 2강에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1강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여러분.